자, 이 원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은 어떻게 된다? 0,3이고 반지름이 루트 5고 또 다른 직선이 하나가 있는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이런 관계여야 되죠. 그쵸? 얘가 x 플러스 2y 마이너스 k는 0인데요. 여기 직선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입니다. 루트 5고 여기가 d죠. 그쵸? 점과 직선 사이 d가 루트 5보다는 더 짧아야 됩니다. 그치? 그래서 d를 구해주면 루트 1의 제곱 플러스 4 절대값 0,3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k, 얘가 루트 5보다는 뭐하다고요? 더 짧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값 6 마이너스 k에 루트 5를 양쪽 곱해주면 5고요. 자, 얘는 푸는 방법이 어떻게 해? 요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5, 5. 기억나죠? 부등식에서 했던 거. 절대값이 5보다 작은 거는 마이너스 5와 5 사이에 있는 숫자들이 5, 절대값이 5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뾰족이 모은다 했죠. 6을 양쪽에 더해주면 마이너스 6을 더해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1, 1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수의 개수는 1보다 크고 11보다 작은 정수의 개수는 11에서 1을 빼고 하나 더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9개가 됩니다.